밀고 당기는 줄다리기요.
우리 서로
한 번 더.
I love you, you love me.
예수인가요?
우리 서로
오케이.
내가 가져와 못 간다면 본인 제가 미워야지. 내가 지쳐 포기한다면 우리 사랑
사랑 사랑 내 사랑.
사랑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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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영원히 I love you.
자, 이렇게 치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? 시원해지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. 가슴도 시원하고 손바닥도 시원하고, 이것이 바로 소통 잘 원활하게 흐르게 만든다. 이것이 이번에는 8박자로 갈게요. 8박자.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시작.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그죠? 내 몸이 시원하다 그러죠? 네. 집에서 있으면 이렇게 안 두들기고 살거든. <laughs> 집에서 이렇게 두들기고 사시는 분 계셨어? 그동안? <laughs> 안 계시죠? 이것에 보면 이렇게 두들겨주기도 하고 몸을 자꾸 흔들어주기도 하고 하하하 웃어주기도 하고 이러니까 내 몸이 좋아지더라 해서 제가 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냐. 모든 것이 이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왜? 4번 해보고 8번 하니까 효과가 있어. 그러면 또 16번에 도전을 하는 거야. <laughs> 눈이 왜들 다 커지셔요? <laughs> 못하실 것 같아요? 다 돼요. 할 수 있어요. 다시 이번에 16번. 근데 정신 차리고 세야 돼. <laughs> 내가 또 8번에 12번에 넘어갈지도 모르니까. 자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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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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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박수! 허벅지! 거든요? 그럼 모든 개그맨들이 다 웃음 치료사 하게? <laughs>